안녕하세요, 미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수제식완 돈가스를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이게 제가 식완은 처음 만드는 거라서 되게 어색할 수도 있어요. 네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가 처음 만드는 거라고, 처음 만드는 거라서, 네, 안에 준비물 뭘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가지고, 네. 일단 이렇게 수제식완 돈가스 만들기. 네. 아, 그리고 제가 <coughs> 감, <coughs> 감기가 걸려서 말하는 도중에 막 재채기를 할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빨리 걸린다. 겉샷, 두께샷, 속샷, 꺼내기샷. 잠시만요. 네, 죄송해요. 제가 바로 학원을 가야 돼서 시간 좀 보고 왔어요. 네. 일단 이건 돈가스인데 제가 돈가스라고 하기엔 되게 두꺼워요. 네, 그 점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아, 그냥 잡담은 나중에 마지막에 할게요. 이거는 별 접시. 좀 뒤에가 더러워요. 뭘 담아놨었는데 네, 바로 빼가지고 레진이 묻어서 밥이고요. 돈가스 소스, 샐러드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
아마도 제가 이번에 아빠께서 점토를 사주신다는데 아마도 점토만 사줄 수도 있고 다른 것도 사줄 수 있는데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입을 할 거고요. 그 <clears throat> 파리네타랑 파리네타랑 하티소프트를 살 거예요. 하티소프트는 처음 쓰는 거고, 네, 파리네타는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그때 채색이나 막 이런 걸 잘 미니어처를 몰랐을 때 썼던 거라서 한번 다시 써보려고요. 어, 만약 점토만 식힌 다음에 후기를 안 올릴 거고요. 그 외에, 그, 그 외에 더 식히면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되게 짧았네요. 이상, <coughs> 이상이었습니다.